직전에 트럼프 직전까지는 트럼프가 이제 익명성 때문에 디지털 달러는 안 된다라고 얘기했지만 재무부와 연준의 입장에서는 무너지는 패권, 달러의 패권이 약화되거나 그동안에 많이 겪었잖아요. 달러에 대한 신뢰성, 그 다음에 국채 가격에 대한 변동성, 이런 것들을 막기 위해서 디지털 달러를 도입하는 것이 시급하다라고 했고, 이 디지털 달러는 말 그대로 디지털화된 소위 말하는 스테이블 코인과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하지만 발행의 주체자가 누구냐면은 바로 Fed가 되는 거죠. 그러면 이 디지털 달러가 왜 패권을 강화시킬 수 있는데? 라고 하면은 사실 많은 부분의 현금들이 지금 달러, 우리 전통 화폐로 다 구축이 되어 있고 그것이 스위프트나 여러 가지 무역 금융 시스템으로 다 연동이 되지만 지금 현재 일어나는 세계의 어떤 신용과 그 다음에 이제 각종 금융증권의 사고 파는 과정은 대부분이 다 디지털화돼 있잖아요. 디지털화돼 있다는 건 뭐냐면 전통화폐를 굳이 쓰지 않고도 빨리 결제가 되고 청산이 되고 거래가 되는 과정인데, 화폐는 물리적으로 돈이 가야 되잖아요. 이게 결국에는 기다려서 만약에 디지털 화폐화돼 있는 시스템으로 결제를 했는데 돈이 안 갔어요. 그러면 청산은 안 된 거잖아요. 아직. 돈이 갈 때까지, 청산이 될 때까지 기다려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그 과정을 더 빠르고 디지털화되어 있는 금융 시스템에 접목이 되게끔 하기 위해서 디지털 달러를 할 것이다. 그리고 디지털 달러가 더 많은 무역 결제와 금융거래에 사용이 되면 당연히 디지털 달러와 전통 달러는 같은 통화이기 때문에 디지털 달러에 대한 사용도, 결국엔 사용도가 많을수록 패권력은 더 높아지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패권을 유지할 수 있다라고 했고, 그것에 대한 연구를 20년 가까이 지금 해온 상태에서 G7 주요 국가들과 그 베타 테스트 설계, 그러니까 계획적인 설계 시스템에 대한 그 테스트들을 다 끝낸 상태였습니다. 그런데 이제 트럼프가 오면서 트럼프의 입장은 명확하죠. 왜 굳이 개인들의 프라이버시 침해를, 왜냐면은 발행자가 Fed라는 거는 디지털 달러를 만약에 하나 지갑에 갖고 계세요. 우리 <laughs> 이제 사회자분이. 근데 그거를 1달러 가지고서 만약에 쿠팡이든 아마존은 결제를 하면 띵동 하면서 결제한 것의 내역을 Fed가 정보를 다 갖고 있잖아요. 그러면 개인정보 익명성은 보장이 안 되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지적을 하면서 굳이 그렇게 할 거 있느냐. 지금 이미 많이 쓰여지고 있고 우리가 그 가격과 거래에 대한 transaction 정보를 다 갖지 않는, 어떻게 보면 말 그대로 진짜 자유로화되어 있고 분산화되어 있는 비트코인 가지고 하면 되는 거 아니냐라는 것에서 먼저 출발을 시작해서, 알고 봤더니 이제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스테이블 코인도 있고 XRP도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예정이 있으니까 그것을 접목해서 달러를 더 부강하게 만들면 되지 않느냐라는 논리로 변환이 된 거죠. 방식은 똑같지만 수단만 달라진 것 뿐이고, 왜 이게 패권하고 연결이 되는데? 여러분, 패권은요 되게 숫자로 간단하게 설명이 됩니다. 전 세계에서 FX 마켓에서 아직도 달러에 대한 이제 그 사용 빈도는 80% 정도가 거의 다 달러 베이스예요.
달러로 사고 팔고 모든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고요. 그러면은 대략 추산해 봤을 때 유로화는 어느 정도 되냐? 10에서 15%를 왔다 갔다 해요. 근데 위안화는 어떠냐? 나머지 정도예요. 아직도 5% 내외이거나 약간 높아질 때는 6%, 7%이 정도 돼요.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사용 빈도나 그런 거래 건, 그 다음에 그 사용률 비중을 전체적으로 살펴보시면 달러가 가장 압도적인데, 이미 인기가 있고 수단으로서 뭐 거래 수단이라기보다는 우리가 어떻게 보면 이제 투자의 수단으로서 많이 사용이 되었던, 인기도가 있는, 보유에 대한 욕구가 많은 비트코인하고 이거를 접목을 시키면 달러의 사용 빈도나 접근 횟수 비중은 더 높아지겠죠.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거예요. 우리 선거할 때요, 단일화 하잖아요. 단일화 해가지고 여기에 지지율을 원래 A하고 B가 각각 20% 20%밖에 안 돼가지고 찢어져 있는데 합치면은 40% 이상 나올 수 있다, 이런 기대감을 갖게 되잖아요. 통화도 똑같습니다. 그 사용 빈도나 비중은 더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에 대한 그 매력적인 부분을 트럼프가 10분 충분히 사용하려는 의도를 갖고 있다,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.